가수 나태주 씨와 그리고 또 미소가 아름다운 가수분도 계시죠. 미소천사 나상도 씨의 멋진 무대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손 한번씩 흔들어 주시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자, 이쪽 갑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돈뿐이랍니다. 박수! 자, 옆에 계신 분들도 손 한번씩 흔들어주시고, 돈이 최고랍니다. 자, 여자 갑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진 않아요. 자, 이쪽 갑니다. 첫 번째도 당신, 자, 여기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보은이 최고랍니다.
최고다 나태주.
보은이 최고랍니다.
나태주.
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대추같이 빨개가지고 예쁜 남자, 트롯계 재간둥이 끼쟁이, 섹시가이, 모든 수식어가 다 잘 어울리는 가수 나태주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이쪽에도 계시고, 아유, 꽃 선물을 또 이렇게, 이야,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야, 보은이 참 이렇게 요거 요거 젖으니까 여기다 놓고 내가 이따 가져가야겠다. 예, 아우, 꽃도 예쁜 거 준비해 주셨네. 야, 여러분 어떻게 잘 즐기고 계셨어요?
네.
하늘에서 또 아름다운 비가 또 이 시간을 또, 예, 맞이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우비 쓰고 우산 쓰고 괜찮으세요?
네.
예, 여기도 계시고 저 뒤, 저 뒤에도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야, 우리 오늘 슈퍼스타급 가수님들의 뭐 팬클럽들 다 왔고, 예, 보은 대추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그러니까요, 이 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 노래 하나 끝났으니까 또 말씀드려야지. 항상 이 보은 대추 축제 하시면은 우리 최재형 군수님께서 나태주를 항상 이렇게 불러주셔. 예, 우리 군수님이 나태주를 얼마나 예뻐하는지 오늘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의상을 뭐 입을까 하다가 대추 색깔 의상 입고 왔잖아.
센스 짠다.
넥타이도 대추 색깔이잖아. 예? 대추에 비타민씨 들어있고, 예? 대추차 먹으면 불면증 사라지고 우리에게 얼마나, 예? 예, 얼마나 좋은 또 영향을 줍니까? 대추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이신 우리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한번 드립시다. 네. 여러분 모두 용됐네요. 네. 자, 다음 나태주가 올려드린 노래는 나태주의 노래 중에 용됐구나라는 곡입니다. 뭐 됐구나?
용됐구나.
우리가 대추 때문에 우리 보은 왔잖아요. 우리 모두 뭐 됐구나?
용됐구나.
자, 오른손 한번 쫙 펴주시고, 자, 오른손 한번 쫙 펴주시고, 가만히 있으면 병나요. 자, 새끼손가락 그리고 검지손가락 빼고 나머지 싹 다 잡아주세요. 나태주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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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어렵죠? 요거 아니에요. <laughs> 자, 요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자, 그 상태로 본인의 머리 옆에다 딱 붙여주시면 용뿔이 됩니다. 아름다운 우리 보은 하늘에다가 용용 외치면서 네 번만 찍어볼게요. 준비 시작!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맞아? 한국인들 호흡 좋기로 유명한데 다시 한 번 더 용용 네 번 시작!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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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노래 끝날 때까지 계속 질러주세요. 알겠죠?
네.
자, 나태주 두 번째 뭐 됐구나?
용됐구나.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음악 Let's go!
음악 주세요, 음악. 아, 갑니다. 자, 용불 만들고 질러!
날아올라 나태주 끝내줄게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어우 위험해. 하지마 하지마.
용됐구나, 어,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어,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팽처럼 살았습니다.
어쩌다가
운 좋게 돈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만하네요.
너 때문에 살만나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이 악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사랑해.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을 위해
너만 보여 나태주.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자, 용불 갑니다. 오, 용됐구나, 오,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아야! 박수! 용불 질러!
영원히 함께 가자.
자, 우리 모두 보은에서 배추 먹고 용됩시다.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줘. 여기 계신 모든 국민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마지막이에요. 오, 용됐구나, 오, 용됐구나, 당신 만나 뭐 됐다고요? 정답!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당신 만나 용됐구나. 대추 먹고 용됐구나.
멋있다!
아유, 네. 중간에 한번 살짝 넘어질 뻔한 거 봤어요? 근데 여러분들 심장 한번 쿵 했죠?
조심해요. 네.
나태주가 그런 남자예요.
조심해요.
관객하고 밀당을 되게 잘해. 예. 그런데도 나태주가 넘어지지 않는 거는 대추 파워예요. 대추 파워. 오늘 의상 파란 색깔 입고 왔으면 분명히 넘어졌을 거예요. 예. 의상이 살렸고 넥타이 색깔이 날 살렸어. 예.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나대추였어요. 나태주 본명이거든요. 야, 나대추, 나대추, 나대추. 이렇게 가수가 돼가지고 작년에도 우리 최재형 군수님이 불러주셔가지고 국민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올해도 이천이십오 년 보은 와가지고 또 이렇게 하는데 군수님 진짜 의리 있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의리 있죠?
네.
가수는 이런 정을 먹고 살아요. 물론 열심히 일해서 돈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이런 군수님의, 여러분들의, 국민분들의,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이 마음의 정을 먹고 사는 게 가수입니다. 가수 대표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때 제가 고개 숙여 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비 오는 궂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네, 아름답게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제일 아름답고, 예, 그래도 오늘은 여러분들보다 대추가 조금 더 이쁘다는 거 그건 지키고 갑시다. 자, 다음 노래 우리 신나게 한번 갑시다. 우리 다 같이 할 수, 함께 할 수 있는 노래 한 잔에 갑니다. 한 잔에 괜찮아요? 네! 한 잔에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의 박수 소리, 함성 소리 듣고 두 번째 넘어서 세 번째 한 잔에 갑니다. 박수와 함성 주세요. 음악 큐. 자, 박수! 자, 여기 계신 분들도 박수! 자, 다 같이 한 잔에 갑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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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 걸어도 한 잔 어때요? 자, 한 잔 먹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누구랑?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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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잔치기요. 자, 다같이 잔치기요. 자, 삼겹살에 갑시다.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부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다 같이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누구랑? 여러분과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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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여러분만 떼차 시작! 더 크게요. 오늘 밤 나태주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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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이제 가야 돼요. 비 너무 많이 와가지고 무대 미끄럽다고 나태주 씨, 예, 보은 군청에서 보호 차원에서 군수님이 내려가래요.
많이 불렀잖아요. 좋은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예? 같이 춤도 추고 나태주 한 바퀴 돌고 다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도 만족스럽지 못해요? 더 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럼 뒤에 가수들 싹 다 집에 보내고 내가 한 열다섯 곡 해버릴까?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여기 뭐 많은 팬클럽 분들도 오셨는데 나태주만 보면 여러분 대추는 많이 먹어도 안 질려도 나태주는 계속 보면 질릴 수 있잖아.
안 질려!
안 질려요?
아니에요!
아, 나태주도 대추 같은 남자예요?
네!
어렸을 때 별명이 나대추였으니까.
나대주?
감사해요 여러분. 이렇게 또 예. 아우 나 너무 웃기다.
귀여워.
대추 같은 남자, 어, 질리지 않고.
아유, 귀여워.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삶 속에서 이렇게 농담하면서, 예, 오늘의 기억이 내일, 내일 모레 그리고 일주일 앞으로 뭐 일 년 뭐 십 년 후에 지금 이 기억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맞죠?
네!
나태주가 노래 부르고 앞서서 뭐 많은 가수분들이 여러분께 막 행복을 드리고 사랑을 드리고 이 보은에서 그것도 이 기억이 앞으로 여러분들께는 좋은 기억으로 오래오래 남기를, 예, 바랄 뿐입니다. 알겠죠?
네!
그러려면 건강하고 행복하고 지금처럼 많이 웃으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예, 웃을 때가 이러고 나서 또 집에 가가지고 바깥 양반하고 막 싸우고 막 그러면 안 돼. 예, 막 죽이겠다 살리겠다 내일부터 내가 그냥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예, 지금처럼 이 모습이 제일 예쁘니까 항상 많이 웃으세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한 곡 올려드리면 좀 서운하니까 두 곡 올려드릴게요. 대신 뒤에 가수님들 기다리니까 묶어서 메들리 갑니다. 알겠죠?
네!
자, 불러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놀다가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자, 나무꾼 갑니다. 박수 주시고 함성 질러! 자, 신나게 놉시다. 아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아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같이 나는야 나는야 누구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자, 뿐이고는 내려가서 합시다. Let's go! 박수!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헤이! 자, 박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돈 없어도 누구뿐이고 보은뿐이고 돈 많아도 우리 국민분들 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자, 손 앞에 한 번씩 합시다. 손 앞에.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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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